다음은 어, 안전한 크루즈 승선을 위해 하루 일찍 가시기를 적극 권해드리는데요. 크루즈는 항구나 크루즈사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빠르면 뭐 오후 세 시에서 늦어도 뭐 오후 다섯 시, 여섯 시 정도에 출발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어, 그리고 보통 출발 구십 분 전에서 늦어도 출발 육십 분 전에는 승선 마감을 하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네 시에 출발하는 크루즈에 승선을 하시려면 적어도 두 시 전까지는 항구에 도착하셔야 안전하게 배를 타실 수가 있게 됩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뭐 항공편이 연착되는 경우는 너무 흔하기 때문에, 어, 승선 당일 도착하는 항공편을 이용해서, 어, 항구로 가실 때는 항공이 연착되거나 하는 경우에 배를 놓치실 위험이 상당히 큰데요. 그래서 웬만하면 하루 일찍 가서, 어, 항구 근처에서 일 박을 하신 후에 다음날 안전하게 승선하시는 게, 어, 좋겠습니다. 만약, 어, 항공편 문제나 또는 여타 다른 이유로 승선을 못 하시게 되면 크루즈 요금 전액을 다 손해 보시게 되니까 이 점을 꼭 유의하셔야 하고요. 만약에 배를 놓치셔서 그 다음 항구로, 어, 가서 승선하시게 되면 그 다음 항구까지 이동하는 비용도, 어, 승객 본인이 모두 부담을 하셔야 되니까 이런 점을 뭐 감안하신다면은 하루 전날 항구에 가시는 게, 어, 여러모로 아주 좋겠습니다. 신혼여행으로 크루즈를 가시는 분들 중에는 결혼식이 주로 주말에 있어서 크루즈 승선 당일에 항구에 도착하는 항공편으로 많이들 가시기도 하는데요. 시간상으로 뭐 어쩔 수는 없지만 배를 못 타실 위험도 항상 있으니까 이 점을 항상, 어, 유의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항구마다 약간씩은 다르지만 보통 항구에 도착하시면 항구 앞에서 수화물을 받는 포터라고 하는 인부들이 있습니다. 어, 맡기실 큰 가방은 이 포터들에게 주시면은 나중에 선실까지 배달이 되어 오는데요. 여권과 미리 준비해간 보딩 패스, 승선 서류들, 그리고 귀중품이나 깨지기 쉬운 물품들은 맡기는 가방에는 절대 넣지 마시고, 어, 들고 타셔야 하겠습니다. 배 승선에서 바로 풀장을 이용하실 수도 있으니까 수영복 한 벌도, 어, 직접 들고 타시는 게 좋고요. 보통 미국에 있는 항구에서 승선하시면 맡기는 수화물 한 개당 일, 이 불 정도 팁을 주시는 게 좋은데요. 유럽의 항구에서는 어, 팁을 기대하지 않는 경우가 많으니까 굳이 주실 필요가 없을 때도 많습니다. 그 외에 어떤 기항지에서든지 어, 승선하실 때 뭐 팁을 줘야 될지 확실치 않으시면 어, 다른 승객들이 어떻게 하는지 좀 살펴보시고 어, 결정하시면 되겠습니다. 포터들이 없는 항구는 공항처럼 수화물을 체크인하는 어, 데스크와 라인이 따로 있으니까 거기 가셔서 줄을 서서 맡기시면 되겠습니다. 수화물을 어, 맡기기 전에 뭐 미리 준비해간 어, 짐고리표 백 태그이라고 하죠. 이 백 태그을 가방에 부착해서 어, 맡기시면 되는데, 만약에 준비를 못 하셨다면 포터나 뭐 항구 직원에게 받아서 어, 바로 작성한 후에 부착하실 수도 있는데요. 어, 아무래도 미리 준비해 가시는 게 번거롭지 않아서 더 좋긴 합니다. 백 태그은 승객이 보딩 패스를 프린트할 때 같이 출력해서 어, 보통 접어서 넓은 스카치 테이프로 둘러 붙여서 어, 사용하시게 되는데요. 이게 사실 좀 불편하긴 합니다. 그래서 이런 백 태그 홀더를 구입하셔서 부착하시면 좀 더 튼튼하고 편하게 이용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어, 맡기신 가방은 나중에 선실 문 앞까지 배달해 오는데요. 간혹 이 가방이 좀 늦게 도착하는 경우가 있는데, 어쩔 때는 배가 출발한 후에 이 가방이 도착하는 경우도 가끔은 있습니다. 그럴 때는 당황하지 마시고, 앞서 말씀드렸지만 가끔은 가방에 금지 품목이 들어있으면 어, 가방이 배달되어 오지 않고 찾으러 오라는 편지를 받으시게 됩니다. 그렇지 않고 저녁 식사 후에도 가방이 오지 않는다면 어, 서비스 데스크로 가서 문의를 해보셔야 하겠습니다. 크루즈에서 어, 제공하는 식사는 승선 당일 점심 식사부터 어, 하선 당일 아침 식사까지입니다. 따라서 승선하시는 날은 점심을 굳이 따로 사 드시고 어, 가실 필요가 없이 보통 오전 뭐 열한 시, 열두 시쯤에 일찍 항구로 가셔서 어, 승선 후 바로 점심 식사를 배 안에서 하실 수가 있는데요. 그리고 하선하시는 날은 아침 식사를 하시고 하선을 하시면 되고요. 승선 시간은 크루즈사마다 조금씩 다른데, 승선 시간을 승객이 미리 예약하는 어, 경우도 있고요. 어, 어떤 크루즈사는 선실에 따라서 승선 순서를 크루즈사에서 정해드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코로나 이전에는 이 순서가 큰 의미가 없었는데, 어, 코로나 사태 이후로는 이 승선 순서가 좀 더 확실히 지켜질 것 같고 좀 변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승선과 하선하는 방법은 어, 크루즈사마다 비슷한 점도 많은데 약간씩 다른 점이 있기 때문에 어, 개별적인 크루즈사 영상에서 따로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요즘 대형 크루즈선에는 아주 다양한 즐길 거리들이 많이 있는데요. 어, 유료도 있는데 뭐 대부분 무료 시설이 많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시설들을 이용하려는 승객들이 많기 때문에 배를 타시면 일찍 예약을 하시는 게 좋고요. 어, 승선하시고 점심 식사하신 후에 이런 놀이시설들을 한번 둘러보시고 예약이 가능한 곳에서는, 어, 바로 예약도 해 놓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크루즈선에는, 어, 어린이 시설이 아주 잘 갖춰져 있는데요. 보통 만 삼 세에서, 어, 만 십칠 세까지 자녀분들을 무료로 돌봐드립니다. 자녀분들이 이 시설을 좋아해서 많이 이용하는 만큼 뭐 부모님들이 더 편하실 수가 있으니까, 어, 승선하시면 일단 자녀분들과 함께 이 시설을 둘러보시고, 어, 이용 등록을 바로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어, 신청서를 작성하시고, 어, 보호자가 서명을 하셔야 하는데, 배에 따라서는 뭐 비상시에 보호자분을 호출할 수 있는 전화기를 드리기도 합니다. 이 전화기는 하선 전에 꼭 반납을 하셔야 하고요. 자녀분들이 뭐 이 시설을 좀 낯설어 할 수도 있으니까 뭐 처음 하루 이틀은 한두 시간, 두세 시간 정도만 맡겨보시고, 어, 계속 이용하실지 결정하시면 되겠는데, 만약 자녀분들이 좋아하시면 적극적으로 많이 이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운영 시간은 보통, 어, 오전 여덟 시부터 뭐 오후 열 시까지인데, 기항지 뭐 도착하는 날이라든지 이런 날은 또 시간이 조금씩 다르니까 운영 시간은 선상신문을 꼭 확인하시면 좋고요. 크루즈사마다 조금씩은 다른데 뭐 보통 삼 세에서 팔 세, 어, 구 세에서 십이 세, 뭐 십삼 세에서 십칠 세 이렇게 나이별로 그룹을 나눠서, 어, 각각 다른 시설에 다른 이름으로 프로그램이 운영이 되고 있고요. 배에 따라서는 같은 시설 안에서도 삼 세에서 오 세, 육 세에서 구 세, 뭐 십 세에서 십이 세로 더 세분화해서 프로그램을 운영하기도 합니다. 승선 후 점심 식사를 하시고 배를 둘러보시거나 체킹한 가방이 선실로 도착하면 옷장에 뭐 옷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참고로 크루즈 선실은 좁으니까 여행 가방은 침대 밑에 빈 공간이 있으니까 거기에 넣어서, 어, 보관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러시다 보면은 출발 한 시간 전쯤에 muster drill이라고 하는 비상훈련을 하게 되는데요. 이 비상훈련이 시작되면 각 선실마다 지정된 구역으로, 어, 가셔야 하는데, 이 잘 모르시면 언제든지 가까운 데 있는 선원에게 물어보시면 친절하게 알려드릴 거고요. 지정된 장소로 가실 때는 대부분 크루즈사는 구명조끼를 굳이 가져가실 필요는 없습니다. 비상훈련은 보통 한 이삼십 분 정도 하는데 꼭 참가를 하셔야 합니다. 어, 지정된 장소로 가시면 출석 체크를 하는데, 만약에 참가를 안 하시면 나중에 선실에서 의무적으로 훈련 동영상을 시청하셔야 되니까 오히려 더 불편하실 수 있으니까 꼭 참가를 하시는 게 좋겠습니다.